이런 경우 사실은 임플란트 네 개만 해가지고 연결한다는 게 좀 불안하긴 하지만 몇 번 보여드렸지만 위에도 네 개만 해서 이제 고정하는 케이스들도 있고 해서요. 아래도 좀 그렇게 시도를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동네 치과의사 서정욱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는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올렸는데 그때 영상에는 한 중간 단계까지 하고 그 다음 진행 상황도 한번 말씀드린다고 했던 케이스라서 이제 그 다음 진행 상황이 어떻게 해서 마무리가 됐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여기 엑스레이 보시면은 요 케이스였는데 언제 영상인지 이제 그거는 참고로 뭐 알려는 드릴 텐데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고, 전체적으로 다 치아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비용 문제나 여러 가지로 뭐 임플란트는 많이 하면 좋지만 뭐 아래는 네 개만 하고 위에 여섯 개 해가지고 틀니 없이 완전히 고정식으로 임플란트만 해서 연결을 하려고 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보여드린 거는 이제 뭐 중간에 이제 이런 식으로 틀니 위에는 일단 임플란트는 이렇게 여섯 개 밑에 네 개를 하고 아래는 한 달 만에 이제 임시치아를 넣고 위에는 틀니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까지 만들었다. 위에 틀니, 아래 임시치아 해서 여기까지 했던 거를 보여드렸어요. 근데 사실 여기까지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왜냐면은 네, 그때도 설명드렸지만 이 환자분의 입안 상태가 이랬어요. 처음에 오셨을 때 보시면 여기는 닫고 있고요, 여기는 붕 떠 있고요, 뭐 거의 이런 상태였습니다. 요, 요렇게 씹는 상태였기 때문에 입안 상태는 이랬던, 그러니까 완전 좌우가 비대칭이고 치아도 지금 각도가 그렇고 여기는 엄청 요 공간이 좁고요, 여기는 또 굉장히 넓고 뭐 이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했던 게 최종적으로는 이제 네, 위에는 틀니, 아래는 임시치아로 해서 일단 요, 여기까지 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아래는 임시치아가 이제 한 이 주 만에, 일 주 만에 드-, 들어갔고 틀니도 한 이 주 걸려서, 그러니까 한 이 주 후에 위에는 틀니, 아래는 임시치아, 임플란트랑 바로 연결해서, 이런 경우 사실은 임플란트 네 개만 해가지고 연결한다는 게 좀 불안하긴 하지만 몇 번 보여드렸지만 위에도 네 개만 해서 이제 고정하는 케이스들도 있고 해서요. 아래도 좀 그렇게 시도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상 그래가지고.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틀니는 절대 하기 싫다고 하셔서, 그래서 이제 위에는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는 거죠. 아래는 왜 이제 그래도 바로 했냐면 위에가 임시 틀니기 때문에 힘이 세지 않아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삼, 사 개월 후에 이제 위에도 최종적으로 이제 보철물이 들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것도 몇 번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이제 이 틀니로 높이를 맞춰가지고 이 환자분은 이 높이에 이제 새롭게 적응하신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완전 이렇게 이 높이로 이렇게 사시다가 이제 높이가 이렇게 바뀌어 버리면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한 삼, 사 개월 쓰다 보면 이 근육이나 신경이나 뭐 혀나 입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적응하는 거죠, 이 높이에. 그래서 이 적응 기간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최종 보철물을 들어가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위에 임플란트 뼈랑 붙는 기간이 또 한 삼, 사 개월 걸리니까, 다행히 임플란트들은, 임플란트는 다 잘 붙어서요, 한 번에 뭐 특별히 실패 없이, 뭐 실, 제가 임플란트 실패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여러 개 하는 경우에는 한두 개 실패가 있는데, 이분은 또 최소 개수로 해가지고 하나라도 실패하면 골치가 아팠었는데 다행히 다 잘 붙어서 원활하게 진행이 됐죠. 그러면은 그 틀니 상태에서 어떻게 위에를 최종 보철물로 바꾸느냐, 네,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환자 입안은 이렇게 임시 틀니랑 아래는 임시 치아로 만들었잖아요. 아래도 이제 새로 완전히 최종 보철물로 바꿀 거고 위에도 바꿀 건데, 워낙 처음 사진 보시면은 이 여기가, 여기가 너무 이게 비대칭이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대칭으로 맞출 수는 없어도 최대한 좀 비슷하게 맞추려고 이제 삼, 사 개월 후에 이제 여기다가 틀니에다가 뭘 올려가지고 높이도 좀 조정해가지고 이게 가장 적당하겠다 싶어서 이제 이 높이로 스캔을 해서 보냅니다. 근데 아래는 그냥 그대로 스캔하면 되고요. 위에는 여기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임플란트 보철하기 위해서 이제 scan body라고 하는 거죠. 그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scan body가 이 상태인 거죠. 그리고 이, 이 위에서 이제 틀니는 딱 위에를 덮고 있는 거죠. 그러면 틀니 아까 그 안쪽에 이렇게 뭔가 폭 들어간 게 요게 이제 인기돼서 그렇게 되는 거고, 틀니 안쪽에는 이제 약간 말캉말캉한 재료로 푹신푹신하게 임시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다 인기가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틀니 내 외면을 스캔을 하고, 또 하나는 네, 이렇게 그냥 입안 전체를 스캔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보여드린 그 틀니의 이 높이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틀니 스캔한 거와 이 스캔한 걸 같이 보내면 틀니 스캔한 거의 이 안쪽을 그 변환을 해서 컴퓨터로 변환, 디지털적으로 변환이 가능해요. 요런 모양으로. 그러면 변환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와 그거를 바꿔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여기가 너무 이제 그 정확하게 처음부터 만들 수는 없으니까 이제 임시치아 상태에서 봤더니 여긴 너무 뜨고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를 어떻게 원하는 대로 재제작을 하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스캔을 해서 보내면 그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뭐 제가 뭐 매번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허공에 붕 떠 있는데 아까 그 임시치아를 통해서 디지털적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최종 보철물을 이제 완성을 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그 아주 좌우가 비대칭이었던 걸 생각하면 뭐 정확하게 여기 이제 저희가 midline이라고 하는데 앞니를 맞추지도 못했고, 뭐 그렇지만 환자분이 기능하시는데 전혀 문제는 없이 마무리가 된 거죠. 엑스레이도 보여드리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아래는 네 개, 위에는 여섯 개 해가지고 최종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뭐 제가 간단간단하게 설명드려가지고 또 중간에 뭐 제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어려운 케이스를 디지털을 이용해서 몇 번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 디지털을 이용하면은. 네, 그래서 오늘 지난번에 언젠가에 여기 앞에까지 진행했던 영상 그 뒤에 이제 마무리 되기까지 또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